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베어서 길에다가 펴며 왕이신 예수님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원하소서라는 뜻의 호산나를 외쳤습니다. 근데 동시에 굉장히 기쁜 날이기도 하지만 조금 더 들여다보면 마냥 기쁨으로만 맞이할 수 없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분들의 기대대로 오시지 않으셨던 것을 무리들은 알게 되었고, 그리고 그들은 얼마 후에 예수님을 죽이라라고 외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종려주일이라고 이야기하지만 또 동시에 수난주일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은 정작 사람들이 바라는 능력 있는 왕의 모습으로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다윗과 같은 모습의 메시아가 아니라 초라하고 볼품없고 고난받고 결국에는 죽임을 당하는 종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수님의 종의 모습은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창세 때로부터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하셨고 모세와 선지자들을 통하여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2800년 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 종의 노래라고 부르는 이사야 선지자의 총 4번에 걸친 노래 중에 세 번째, 이 호산나 종려주일에 우리가 함께 읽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이 종의 노래의 모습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어떻게 사역하셨고 어떠한 모습으로 오셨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이 종의 특징은 어떤 것인지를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살펴보고, 그리고 우리도 우리를 위하여 오신 그 예수님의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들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 예수님, 이 종의 모습은 학자들의 혀를 가지고 주 여호와께 받았습니다. 학자들은 하나님께 가르침을 먼저 받은 자들이다라는 뜻입니다. 학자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누군가를 가르친다라고 표현하지만 오늘 여기서 나오는 이 학자라고 하는 원래의 뜻은 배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가 학자라고 하면 남을 가르친다라는 뜻도 있지만 그 안에는 배운다라는 의미도 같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종은 바로 주인의 가르침을 받고 그 주인의 가르침을 따라 전하는 자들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학자들의 혀를 받아서 무엇을 하였습니까? 곤고한 자를 말로 위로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이 어떻게 힘든 자들에게 위로가 되겠습니까? 말은 현실을 이길 수 있는 상상력을 키워줍니다. 흑암 중에 있는 자들에게 흑암 너머에 있는 희망을 말하는 것이 바로 말로 곤고한 자를 돕는 것입니다. 우리가 뱃속에 있는 아이, 태중에 있는 아이에게 어떻게 합니까? 끊임없이 사랑한다. 그리고 좋은 음악과 좋은 말씀을 들려주는 이유는 그 아이가 정말 필요한 것, 그것이 그 말의 권세에 있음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 여러 가지 유튜브라든지 방송에서 말의 위력에 대해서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사람이 어떠한 말을 듣느냐에 따라 그 사람이 말에 대해서 모습이 자란다라는 것이죠. 요즘에 어떤 폭력을 이야기하면 빠질 수 없는 단어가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 단어는 무엇이죠, 여러분? 계속해서 말로 그 사람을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이죠. 그러면 사람이라는 존재가 참 희한해서 처음에는 그 말을 들으면 무시합니다. 아니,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고. 근데 계속해서 들으면 어떻죠? 그것이 정말 그런가? 그렇게 생각하고 그것으로 인해 자기 자신이 자기도 모르게 그것이 맞다라고 생각해지는 합당하게 여겨지도록 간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말의 위력은 정말 무섭고 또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말씀에서는 바로 이 말이 그러한 위로의 말과 그런 말의 능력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곤고한 이들은 살 소망이 끊어진 자들이다 랍니다. 그냥 단순히 힘든 것이 아니라 더 이상 희망이 없고 자포자기한 이들에게 과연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물론 어떤 분들은 지금 당장 먹고 살 것이 없는 사람에게 먹을 거를 주는 것이 맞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맞습니다. 그것이 틀렸다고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는 위로함이 없이 그냥 도와주는 것에는 늘 언제나 한계가 있고 그리고 그 안에는 생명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선교 지역을 가면서 이제 우리 이근우 목사님도 만나고 또 제 주변에 있는 선교사분들을 만나면서 그분들이 요청하는 것 중에 하나, 선교헌금을 달라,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기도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선교 지역에서 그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선교 지역에서 돈만 있으면 정말 우리가 왔을 때 한 번에 200명, 300명, 1000명까지 모이게 하는 것도 어렵지 않다는 겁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에게 빵 줍니다, 뭘 줍니다 하면 다 몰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교 지역에 갔을 때 그런 대규모의 집회를 우리가 보죠. 그러면 선교하는 분들이 가끔 착각할 때가 있어요.
아, 그렇게 하면 정말 많이 와서 정말 역사가 일어나는구나. 물론 많은 사람들이 와서 한 번의 말씀을 듣는 것도 선교의 전략 중에 분명히 한 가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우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진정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매일매일의 인격적인 만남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전하는 것. 그것이 들어갈 때 정말 그 사람이 위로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의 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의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사람을 살리는 말에 생명력을 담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오늘 4절 말씀에 보시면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을 살리는 일에는 무엇보다 아침마다 매일마다 말씀의 가르침을 받을 때 그 말씀이 생명력이 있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복음서를 묵상해 보면 예수님은 그 어렵고 밤새워서 거의 저녁 늦게까지 사람들과 대화하고 그들의 병을 고치시고 난 이후에도 새벽 일찍 미명에 일어나셔서 하나님과 기도하며 교제하며 나아가셨습니다. 하나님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에게 무슨 말씀이 필요하실까요? 모든 것이 알고 계신데. 그러나 그분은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배고파하셨고 때로는 눈물 흘리셨고 때로는 화도 나셨고 인간적인 모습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 인간적인 모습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뭘까요? 바로 하나님이 위로부터 내려오는 그 은혜, 하나님과 이 교제가 필요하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매일 하나님과 교제하며 인격적인 신뢰를 쌓아 나갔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과 함께 하신다는, 자신과 함께 한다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것은 왜 그랬을까요? 그분과 늘 교제했기 때문입니다. 저희 아이가 조금 크니까 말을 좀 안 들어요. 네, 조금 크니까. 이제 그러다가 저번에 제가 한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그러다가 이 아이가 이렇게 호칭을 좀 바꿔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여원이 여준이가 아버지 어머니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들으면 좀 웃기기도 하고 놀래기도 하십니다. 사실 저희도 약간 어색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는 이유가 이제 그런 이유 때문이었어요. 자꾸 이제 아빠 엄마 하니까 이 아이들이 이제 아빠 엄마를 좀 만만하게 본다라고 스스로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저희 아내한테 여원이가 아버지 어머니를 쓰겠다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떠한 일이 좀 발생했냐면, 물론 그렇다고 해서 말을 다 잘 듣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아내가 여운이한테 뭘 시켰어요. 근데 이 아이가 이제 딱 표정을 보니까 받아들이기 싫은 거예요. 그런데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엄마가 좀 신기하기도 하고 물어본 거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싫지만 어머니 아버지가 나한테 나쁜 거를 시키진 않는다는 것이 믿는다. 믿기 때문에 내가 그거를 합니다. 라는 말을 들었어요. 제가 그 말을 듣고 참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 아이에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도 우리가 순종한다는 것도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모든 것이 다 마음에 들어서 하나님 뜻에 순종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의 기도에 보면 나오잖아요. 아버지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그것이 인간적인 예수님의 솔직한 마음이었습니다. 죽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채찍 맞고 고난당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하는 이유는 바로 아버지와 아들과의 신뢰관계, 그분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이 신뢰관계를 그는, 예수님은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그분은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말씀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근원은 바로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사이에 늘 인격적인 만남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로마서 요한복음 8장 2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화면을 통해서 같이 한번 이 말씀을 읽어보실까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예수님은 혼자 두지 아니하시는 이유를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왜? 내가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행하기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은 권세가 있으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을 고치셨고 말씀으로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위로를 받았고 기쁨을 누렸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말씀이 불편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불편하다는 것은 그들의 마음에 또 무엇인가 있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에만 능력이 있었을까요? 아니죠. 오늘 우리 말씀 가운데 어떻습니까? 베드로와 요한도 앉은뱅이를 내가 내게 있는 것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이야기했을 때 어떻게 됐죠? 일어났습니다. 그 말의 권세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잠자는 유두고가 너무 피곤해서 떨어져 죽었을 때 사도 바울은 유두고를 살렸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인생은, 하나님이 학자들의 혀같이 주는 인생에는 그 말의 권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의 권세는 저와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매일 아침마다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러한 권세를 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죠. 말에 늘 권세가 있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들, 또 여러분들이 축복하는 그 사람들 앞에 그 말대로 되는 거예요. 반대로 여러분들이 누구를 미워하는 마음이 들어서 그 사람을 저주하잖아요. 그럼 저주하는 대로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저주가 또 나에게도 나의 마음의 불편함으로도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이 말의 권세를 가지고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위로하는 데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또 말의 권세는 늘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할 때 그분이 나에게 주시는 그 힘과 그 위로함이 우리 가운데 넘칠 때 우리가 그 말의 권세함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주 여호와께서는 귀를 열어주셨습니다. 5절 말씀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귀를 열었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내 마음이 열렸다라는 뜻입니다. 사람이 마음이 닫히면 귀도 닫힌다라고 하죠. 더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사람들은 듣죠. 제가 지난 작년에 설교 중에 고릴라 나오는 걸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제가 그걸 보니까 그게 작년 종려주일이었더라고요. 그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거를 보여드렸더라고요. 그때 제가 그러면서 확증편향이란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기가 확실하다고 믿는 것에 치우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확증편향이란 말의 원뜻은 바로 돌같이 굳은 마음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돌같이 굳은 마음은 나의 고집과 나의 모든 것이 진짜인 줄 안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우리의 귀는 닫힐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정확하게 얘기하면 내가 듣고 싶은 것에만 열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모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생각하는 왕의 모습과 예수님이 들어오는 왕의 모습은 너무나 달랐어요. 다르다 보니 보여지는 결과는 왕이었으나 그 과정들 속에 그들은 하나님을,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귀가 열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귀가 열렸고 그러기에 하나님의 뜻을 이해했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어떻게 사셨습니까? 5절 하반절에 보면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예수님도 인간이었기 때문에 피하고 싶은 일, 하기 싫은 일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분은 순종하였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왕으로 입성하셨습니다. 자신이 죽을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왕으로 왔다가 갑자기 기습을 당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밤에 몰래 흉계를 꾸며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새벽에 모든 재판들을 일사천리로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심지어는 베드로가 말고의 귀를 자르며 칼을 들고 나아갔을 때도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12군단이 되는 천사를 불러서 이들을 멸할 능력이 없겠느냐? 예수님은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요? 아버지의 뜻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 중에 예수님께서 구원자라고 하시면서 또 교회를 다니지 않으신 분들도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분이 구원자고 그분이 그렇게 능력이 있다면 왜 이렇게 별것도 아닌 수모를 당해야 합니까? 이거는 가짜가 아닙니까? 그분들이 생각하는 능력 있는 왕, 우리가 생각하는 능력 있는 왕도 아마 그렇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러한 이해 안 되는 것은 당연할 수 있다라고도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주님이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도저히 이해를 못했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의 자녀 동생들도 예수님께 그렇게 이야기하죠. 당신이 왕이시면 그 명절에 올라가서 당신이 왕임을 제발 증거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했던 가족들도 가장 친했던 제자들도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는데 하물며 지금 우리 시대에 예수님의 그러한 모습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왜 그럴까요? 바로 우리의 귀가 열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귀가 열리지 않으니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순종을 강요하기 이전에, 우리가 순종을 하기 이전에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으려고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믿음은 어디서 납니까? 들음에서 납니다. 그리고 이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말씀이 들리고 말씀 앞에 순종하면 나의 삶에, 예수님의 삶에 이해되어지지 않는 고난과 삶의 문제들이 이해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열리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의 귀가 열렸습니다. 우리의 귀가 열려 아버지의 뜻을 헤아리고 순종함으로 주의 구원의 은총, 여러분 가운데 이끄시는 하나님의 그 신비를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 여호와께서 도우심으로 예수님과 당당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7절 말씀해 보시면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사실 예수님은 이 6절에 나오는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는 이 모든 일들은 실제로 빌라도의 법정 앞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옷이 찢김을 당하였고 그 머리에는 가시면류관을 쓰면서 그리고 그를 침뱉으며 때리며 네가 그렇게 왕이고 네가 그렇게 선지자면 누가 때렸는지 맞춰봐라. 그렇게 예수님을 모욕하고 그리고 수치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수치 가운데서도 오히려 잠잠히 아무 말 하지 않으셨고 빌라도가 묻잖아요. 네가 왕이냐? 그럴 때 그렇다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바로 주 여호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도우심을 확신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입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눈이 띄어졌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새로운 세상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어떻습니까? 무서울 것이 없었어요. 그는 가말리엘 학파의 바리새인 중에 최고의 바리새인의 학파에 있었고, 그는 또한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어쩌면 이 땅에서 그는 거칠 것 없이 살인 면허를 당연히 들고 있는 사람이었고, 그래서 스데반을 죽였을 때도 그는 어떠한 죄책감도 없이 당연히 내가 해야 할 일을 했다라고 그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눈은 띄어졌지만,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만사형통의 삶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으로 인해 환난과 세상의 압박은 더 심해졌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는 이 귀한 신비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로마서 5장에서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인격을, 연단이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인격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소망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부은 바 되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어느 누구에게도 당당하게, 때로는 그곳에 가서 매를 맞는 고통 가운데 있었고 태형을 40에 하나가만 태형을 5번이나 맞았고 파도와 강도의 위험 가운데서도 그는 그리스도께서 존귀하심을 오히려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찬가지셨죠. 이러한 수치가 도리어 영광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말씀에 눈이 떠지고 귀가 열린다는 것은 우리 가운데 모든 것이 다 잘 될 거다. 눈으로 보이는 예수 믿고 예수님 만나면 사업도 성공하게 되고 이 모든 것들이 잘 될 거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물론 예수님 믿어 우리의 사업이 잘 되고 우리가 복받는 삶이 분명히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히려 예수님으로 인해 넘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하지만 아주 엎드러지지 않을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의 얼굴은 부싯돌같이 굳게 하여 견디게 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수염이 뽑히고 등을 맞고 침뱉음과 벌거벗음을 당하고 채찍에 맞으셨지만 당당하셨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알았고 이러한 영적 자신감이 그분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영적 자신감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가난하고 병들고 또 때로는 세상에서 버림받고 근거 없는 모함을 당할 수 있지만, 그러나 8절과 9절 말씀에 우리 같이 한번 화면에서 8절과 9절 상반절까지 한번 읽어보실까요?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가 누구냐? 이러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또 아마 찬양대는 못 받으셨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책자를 이제 곧 나가실 때 받으시든지 저희가 챙겨드릴 겁니다. 이번 고난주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받으셨습니까? 고난주간에 함께 나눌 또 책 내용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나눠드린 이 믿음의 선배님들은 일제치하와 6.25 격변 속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일본뿐만이 아니라 심지어 동포들에게 엄청난 박해와 고초를 당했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일에 나오는 이 길선주 목사님은 최초의 한국교회 목사님이셨으며 또한 새벽기도의 시작이라고 하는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굉장히 자신의 교만함에 대해서 철저하게 회개했고, 사실 그분의 내용을 보면 다른 사람들이 회개 운동에는 뭐 축첩과 이런 도박, 이런 어떤 술, 온갖 이런 바람 피고 이런 것들 앞에 회개했어요. 근데 이분은 그분의 회개의 내용은 다른 사람을 미워한 죄, 다 우리 다 그렇게 하잖아요. 우리 모두 다 그런 연약한 부분이 있는 것조차도 이분은 그거를 통회하고 자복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앞에 회개했다는 거죠. 놀랍게도 그 회개의 시작이 1907년에 장대현 교회의 부흥의 시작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당당했습니다. 학자들의 혀를 받아 오히려 그들을 해하는 이들에게 복음으로 사람을 살렸습니다. 여수에 가면 손양원 목사님 그 기념관이 아마 여러분 한 번쯤은 가보셨을 것입니다. 애양원이 있고 그 교회 옆에 조금만 더 가다 보면 그 순교 기념관이 있죠. 거기 보면은 이제 북한군이 거기 있는 성도들을 이제 찔러 죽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거기에 그 어머니, 그러니까 권사님쯤 되신 것 같아요. 그분이 그를 바라보면 이렇게 아 소리를 이렇게 입 모양이 나오거든요. 거기 내용에 보면 살려주세요가 아니라 거기 밑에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예수를 믿고 구원받으라고. 그러니까 죽음의 순간까지도 그분은 이 나를 죽이는 공산군에게 저주를 받으라는 소리가 아니라 오히려 학자들의 혀처럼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순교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이러한 영적 자신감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학자들의 혀처럼 우리의 귀가 열림으로 우리 가운데 있는 온갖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복음으로 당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우리들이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